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노트북을 이용해서 이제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. 1층에 와이파이가 있어요. 그런데 2층에서 사용하시는데 잘 연결이 안 된다고 그래요. 솔직히 안 될 가능성도 있죠. 아무튼 이제 점검을 해보는데요. 신호조차도 못 받고 있었어요. 그런데 저희가 이제 USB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해봤는데 그건 역시도 안 돼요. 이 정도 되면 윈도우 손상일 가능성이 가장 높죠. 혹시나 해서 1층으로 내려가서 이제 모뎀이랑 공유기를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. 전혀 문제는 없었고 1층은 다 잘 되고 있었어요. 여기서 해볼 방법, 해결 방법은 이제 윈도우 재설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바이오스로 들어가서 부팅 순서를 바꾸고 바로 진행을 했고요. 설치는 순조롭게 진행이 됐고요. 뭐 별다른 문제는 없었어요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설치 과정에서 인터넷은 바로 연결할 수가 있었어요. 신기하죠? 그래서 이제 원래 기존에 있었던 프로그램도 다시 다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. 드라이버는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된 상태고, 그 다음에 인터넷 연결도 이제는 잘 돼요. 설정도 확인을 해봤는데 설정에서도 문제가 없었어요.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단순히 윈도우 손상이었어요.